안녕하세요, KuR쿠르. 이천십구 년에 처음 생성된 제 채널이 감개무량하게도 구독자 오만을 넘었습니다. 지금까지 저에게 보내주신 사랑과 관심 정말 감사드리며 모두들 만수무강하시고 무병장수하시고 최소한의 노동으로 최대한의 돈을 버시고 매일매일 하루하루 day by day 데바데 행복하시길 바라면서 질문 주신 내용에 대해 성실하게 답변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입니다.
오만 명 때부터 봤는데 이렇게 빠르게 성장하시다니 감동입니다.
어? 어, 두 번째 질문입니다.
대체 어디서 그런 웃긴 드립과 짤들을 가지고 와서 저희를 행복하게 하는지 궁금합니다. 아, 그리고 형 오만 축하해.
드립의 경우는 드립이라기보다는 그냥 그 순간 생각나는 말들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짤들의 경우는 구글에 밈을 검색하면 정말 많이 있더군요. 아무리 그래도 그냥 게임 화면만 보여주면 시각적으로 심심해 보여서 짤들을 검색해서 활용합니다.
오만 명 달성 기념으로 치즈를 얻으시다니 그간의 노고가 빛을 발하는군요.
내 똥꼬 존나 튼튼하거든? 작년에 한번 뭘 잘못 먹었는지 하루에 열 번도 넘게 화장실에서 푸드덕거리다가 너무 따가워서 항문외과를 갔는데 그때 의사가 내시경 같은 거 보여줬는데 완전 핑크였어요. 근데 그 의사가 내시경 같은 거를 이렇게 넣고는 사진 촬영한다고 손을 뗐는데 이렇게 후지토라 중력 못 이기고 기울어졌을 때 그때 잠깐 내 직장 벽면이 내시경에 찔려서 지옥을 경험한 거 빼고는 아무튼 존나 튼튼함. 재입대를 하신다는데 정말입니까? 재입대 고고합시다. 나이컷 땅에서 이제 입대하고 싶어도 못하는데요. 민방위 필승필승. 나 강철 부대에도 나온 부대 만기 전역했습니다.
오만 명 달성하셨는데 심정이 어떠하나요? 앞으로 목표가 무엇인가요?
오만 명 달성했을 때 심정은 아 나도 오만이 되긴 되는구나 이런 생각이 제일 먼저 들었습니다. 유난히 이번 사만에서 오만 되는 길은 길고 무기력하게 느껴졌었는데 그래도 오만이 되었구나라는 생각과 구독해주신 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느꼈습니다. 어, 앞으로 채널 목표는 다른 콘솔 게임의 소식이나 후기도 올려보고자 합니다. 그런데 혼자 채널을 운영하다 보니까 정말 시간이 없어요. 이번 구 세대 스바 발매했을 때는 일 일 일 영상 하는데 하루에 진짜 세 시간도 못 잤으니까요. 진지 빨고 포켓몬 빡세게 공부해서 랭크 배틀 해볼 생각은 있습니까? 혹시 실전 라이브 방송하실 생각 없나요? 이상하게 포켓몬 배틀에는 큰 관심이 안 가더라고요. 이벤트처럼 단판은 할만할 것 같은데 장기적으로 끌리지 않는 게 장기야.
여친 있나요?
사람들이 나한테 여친이 있냐고 간간히 물어봐.
아 진짜? 그래서 여친 있어요?
없어. <laughs>
목소리가 왜 신박한 느낌이 드나요?
목소리는 제가 처음 영상 만들 때도 활기차고 신나는 목소리로 하려고 배에 힘주고 발성해서 녹음했거든요. 그때 첫 단추 잘못 끼워서 그때 느낀 목소리로 계속 가는 것이죠. 저는 그때부터 계속 비슷하게 목소리를 낸 것 같은데 막상 좀 전에 제 옛 영상들 보니 목소리도 조금 변했네요. 지금 이 목소리가 제 평상시 목소리입니다.
귤을 어떻게 드셨길래 이빨이?
굴입니다. 귤이 아니라 귤이 폐기를 쓰지 않는 이상 이가 나가지 않아요. 중국 귤은 안에 씨 같은 게 있어서 잘하면 나갈 수도 있겠는데 근데 이번에 이 처음 깨져보는데 와 진짜 깨지는 순간 애니비아가 궁 쓰면서 내 이빨을 핥는 것처럼 시리면서 입안에 나선안 터지는 고통이 진짜 와.
쿠루님 이빨 의학기술로 교체하는데 지갑이 얼마나 홀쭉해졌나요?
이백 정도 깨진 것 같습니다. 굴 껍데기인지 뭔지 모르는 거 씹고 이백 <laughs> 진짜 어? 이가 없네?
애기는 어떻게 태어나나요?
음.
탱 빙송으로 이로치 포켓몬 나눔이나 같이 이로치 노가다 하실 생각은 없으신가요?
라이브 방송은 해보고 싶지만 제가 집에서 떠드는 것을 좋아하지 않기에 게임할 때도 엄청 조용히 게임하거든요. 그래서 잘 할 수 있으려나 걱정도 되고 무엇보다도 방송을 할 수 있는 환경이 안 되기에 못하고 있습니다. 고어 팬덤들을 위해서 치킨 하나 사주십시오.
말하지 않아도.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와 유튜브를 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영상, 경우 혹은 가장 행복했던 일 영상은 무엇인가요? 유튜브 시작할 때 구독자 목표는? 유튜브는 편집 공부도 할 겸 지인과 가족끼리 찍은 사진이나 영상도 서로 공유해서 쉽게 볼 겸 시작하였습니다. 딱히 구독자 목표도 없었기에 그냥 이 영상 저 영상 편집 프로그램 공부하며 업로드하다가 저의 포켓몬 영상이 제 분에 넘치는 관심과 사랑을 받게 되었는데 정말 기뻤습니다. 인정받는 느낌도 들었고요. 물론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제작하며 좋은 일만 있었던 것은 아닌데 특히 포켓몬 게임 처음 발매하면 매일 영상을 만들려고 노력합니다만 이때는 영상 편집 시간 플러스 게임 플레이 시간 플러스 개인 업무, 이 모든 것을 병행하다 보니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하루에 진짜 세 시간도 못 잤습니다. 일, 이 주 정도 이렇게 생활하니 정말 힘들더라고요. 특히 이번 구 세대 때는 새벽 다섯 시쯤에 일어나서 다음날 아침까지 일하고 두 시간 정도 자다가 일어나서 다시 다음날 오전까지 일하고, 그리고 이게 육체적으로 힘든 것도 있는데 계속 일 생각을 하다 보니 신경이 날카로워져서 잠깐 꿈을 꿔도 꿈속에서 포켓몬이 나옵니다. 진짜 꿈에서 피카츄 나오면 갈아버리고 싶은데 이렇게 예민한 상태에서 밤낮이 아예 없어지다 보니 눈에 실핏줄 터지고 난리 났었어요.
형, 형 포켓몬 라이브 방송 언제 할 거야? 어, 할 거지? 할 거라고 해준다니 너무 기뻐. 라이브 방송하면 꼭 함께 휴지
언젠가 방송할 환경이 된다면 꼭 할 테니까 너도 항상 건강해야 해. 귤을 먹다 이빨이 깨지셨다니 다음번엔 흰 부분도 다 까서 드시길 바랍니다. 굴이라고 굴, 귤이 아니라 굴. 어? 엄마가 섬그늘에 굴 따러 갈 때 그 굴, 어? 아이 혼자 남아서 헤헤헤 하게 만드는 그 굴.
크루님 예전에 다이어트 하는 거 본 것 같은데 성공했나요?
아니요, 개같이 망했습니다. 쇠질하다가 허리랑 골반 염좌가 심해져서 쭈구리 됐지만 올해 다시 쇠질의 비중을 줄이는 다이어트를 시작했습니다. 내가 올해 크리스마스까지 여친 안 생기면 남친이랑 논다. 평소에 어떤 인생을 사시길래 그런 찰진 드립과 편집을 하시는 건가요? 평범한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뭔가 제 머릿속에서 떠오르는 말들을 영상으로 표현하였는데 다행히 많이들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저도 기쁩니다.
사람을 한강에 빠뜨려 본 적이 있으신가요? 오펜모!
사람을 한강에 빠뜨려 본 적은 없으나 아주 옛날 한강이 주로 공원이 아닌 고수부지라고 불리던 시절 잉어 낚시하시던 아재들이 빠지는 것은 간혹 봤습니다. 대부분 술 취해서 빠지시더군요. 저는 아재들이 잉어가 안 잡히니 직접 방문해서 현피 때려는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오펜몬 질문은 옛날부터 많던데 도대체 왜 이리 광적으로 물어보는 것인지 궁금해왔습니다. 다들 집에서 팬티 한 가지 색깔만 사주나요? 제 팬티 색깔이랑 비교해서 마음에 들면 훔쳐가시려고 천사소녀 네티 같은 사람.
KuR쿠르는 오만 달성 기념으로 전신 왁싱을 하라!
어?
오만 기념으로 닌텐도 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기 닌텐도 아니라고?
오만 기념으로 이미 빡빡이 됐다는데 공개는 언제 하시죠?
저 모발 존나 풍성하거든요?
대체 어떻게 하면 귤을 먹다가 이가 깨지는 거죠?
굴이라고 굴이 이 사람들아. 어? 귤 먹다가 이 나갈 정도면 제주도 치과의 지분 오십 퍼센트는 귤이겠네?
콘솔 게임 말고 모바일이나 피씨 게임 쪽으로 노선을 바꾸실 생각이 있으신지?
재미있는 게임이라면 콘솔이나 피씨, 모바일 구분 없이 플레이를 하고 있으나 모바일의 경우는 계속 관리를 해줘야 하는 게 귀찮아서 손이 안 가더군요. 그나마 하는 게 단판 게임인 마블 스냅 정도? 제가 콘솔을 주로 플레이하는 이유가 컨트롤러 손맛이 더 좋기도 하고 피씨는 컴퓨터 사양이 점점 빠듯해져서 콘솔에 더 정이 갑니다. 에프피에스 빼고.
포켓몬 모든 세대에서 제일 진화시키기 힘들었던 것과 이건 하기 싫었는데 도감 때문에 억지로 한 포켓몬은 무엇인가요?
팬텀이요. 이게 뭔 소린가 싶으실 텐데 옛날 천구백구십팔 년 게임보이로 교환 진화시키려면 게임보이 연결하는 선이 있어야 했다 이 말이야. 근데 지금처럼 인터넷 검색으로 쉽게 구매할 수 있는 시대였겠어? 절대 아니지. 그 연결하는 선 하나 사려고 겨우겨우 게임샵 가서 코 묻은 돈으로 연결하는 선 구매하면 게임샵 주인들은 막 불량선 주고 양아치 새끼들 정말 많은 시대였지. 더군다나 전부 일본어라서 교환하는 방법도 모르고 이거저거 막 누르고, 와 아 진짜 그 시절 생각난다.
새로 개조한 치아는 금인가요?
깨진 이빨이 앞니 바로 옆이라서 제가 만약 힙합을 했으면 해외 래퍼들처럼 금니로 했을 텐데, 어 근데 이거 다시 생각해보니 어느새 힙합이 안 멋지고 글로 명품 자랑하는 허세가 많아져서 힙합을 했었어도 금니로 안 했을 것 같네요. 쿠루님 멋집니다. 언제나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겜노인님. 조만간 술 한잔 고고싱.
다양한 게임 찍먹 전문 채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려요.
오만 명 달성 선물로 멤버십 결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전령님. 앙 전략디. 포켓몬 말고 다른 게임도 컨텐츠로 하실 생각이 있나요?
물론 있고 말고요. 가장 이상적인 목표는 종합게임 컨셉이긴 한데 혼자 편집 플레이를 전부 감당하려니 불가능 영역처럼 느껴지네요. 써리용 어떻게 생각하세요? 싫어하는 포켓몬 뭐 있나요? 처음 봤을 때 저게 포켓몬이야 라는 생각도 들었고 뭐 회 떠먹을 것도 안 나올 것 같은데 이건 진짜 뭐지 했는데 지금 다시 보니 귀엽게 비린내 날 것처럼 생겼네요. 싫어하는 포켓몬은 잡으려고 할 때 더럽게 안 잡히는 포켓몬입니다.
맞으면 최고로 아픈 포켓몬 기술명은 무엇인가요?
알라키오. 딱 봐도 존나 아파 보이죠?
형, 나는 형을 진심으로 사랑하는데 형도 나 사랑하지? 그렇지 않을 수가 없어. <laughs> 여자친구가 있나요?
나 여자 좋아해.
아니, 없어요.
남자친구가 있나요?
남친 있나요?
십만 기념 큐 앤 에이 언제 해요?
십만 되면요. 몬헌에서 가장 좋아하는 몬스터가 있다면 뭔가요? 몬헌몹은 정말 이상하게 생긴 거, 그러니까 막 저따구가 몬스터라고? 이렇게 느낄 정도만 아니면 다 비슷비슷하게 좋아합니다. 부황룡, 야마츠카미 이런 건 이상해. 선브레이크 발매하고 아캄토룸이 나와줬으면 좋겠더라고요.
귤 적당히 드세요.
귤 잘 안 먹어. 굴이라고 굴. 어? 니네 얼 굴할 때 굴이라고.
여자친구도 가디언인가요?
없어요.
오만 축하 감사합니다. 카루님, 저랑 같이 시공의 폭풍에 같이 들어갈 수 있나요?
시공의 폭풍은 정말 최...
다분히 좋아하시나요?
다분히 머가리 부분이 뭔가 활로 쓰면 극딜 뽑아낼 것처럼 생겼네요. 좋지도 싫지도 않습니다. 오만이 거꾸로 되기를 빌겠습니다. 축하해요.
Спасибо, тиба, тиба, тиба.
현생에서는 따로 일을 하시나요? 만약 하신다면 어떤 일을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디지몬 브이에스 포켓몬.
몇 년 전까지 외국인 엔지니어들 세무랑 계약서 관련 업무를 하였으나 요새는 supplier로부터 업무 요청이 들어오면 하고 뭐 아니면 말고. 디지몬은 요새 게임으로 똥볼 신나게 차는 것 같은데 포켓몬이 더 나은 것 같습니다. 크레토스랑 스파링 뜨기 브이에스 나호비오랑 스파링 뜨기. 나한테 왜 그래요?
게임 말고 다른 취미도 있나요?
맛집 찾아 돌아다니는 거랑 최근에는 집중력이 많이 떨어져서 독서를 시작해봤는데 잠 존나 잘 옵니다.
화강돌은 어떻게 교배해요? 편집 프로그램 뭐 쓰고 계신가요?
프리미어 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정품으로요. 정보 영상 외에 플레이 영상을 올릴 예정이 있습니까? 기회가 된다면 해보고 싶긴 한데 제 플레이 영상 자체가 지루해서 고민은 많이 해봐야겠어요.
형, 나 대신 군입대 해줄래?
아이고 정말 해주고 싶다. 너무 해주고 싶은데 나이가 안 되네.
지우하차에 대한 생각.
나 급식 때 나왔으니 벌써 이십 년도 더 되었는데 이제 지우도 쉬고 싶으면 쉬어야겠지? 근데 왠지 언젠가 나중에 추억의 도전생용이라고 쓰고 유저 용돈 뜯는 깡패용이라고 부르는 포지션으로 재등장할 것 같음. 탕수육, 부먹, 찍먹 어느 쪽인지 궁금합니다. 아무거나 상관없는데 대부분 찍어 먹습니다. 그런데 부먹하는 사람들은 본인이 먹을 거 소스에 좀 담가두고 찍먹하는 사람은 그냥 찍어 먹으면 둘 다 만족할 수 있지 않나요? 오만 기념 회사 그만두고 유튜브를 본업으로 삼는다고요? 정말입니까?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관둘 회사가 없는데. 소방차가 멈추는 불이 뭔지 아십니까? 소방차는 빨간불에도 멈추지 않아 보이.
형, 몇 번 차였어?
성인 된 이후 고백해서 차여본 적은 한 번. 그래도 나중에 걔가 먼저 들이대서 결국에는 사귀었음.
예전에 대신 녹음해주신 여성분의 정체가 궁금합니다.
대학교 동기 누나입니다. 녹음에 관심이 있길래 try try 해봤어요.
사랑 때문에 울어본 적이 있나요?
아내 입에서 똥냄새가 나는데 말해줘야 될까요? 이성과의 사랑 때문이라면 없습니다. 연 끊을 때는 바로 마음이 확 돌아서는 편이라서요. 예전에 딱 한 번 친구들이랑 슬픈 영화 보는데 저 혼자 울지도 않고 무덤덤해서 친구들이 저보고 매정한 새끼라고 했었다가 방에서 혼자 워낭소리 보다가 너무 슬픈 거야. 할아버지의 표정이 정말 슬퍼 보여서 울었는데 한순간에 매정한 새끼에서 가축 보고 우는 새끼가 된 적은 있습니다. 그리고 아내 입에서 똥냄새가 난다면 핸드폰에 똥 먹는 여자로 저장한 뒤 넌지시 저장된 이름을 집사람에게 보여주세요. 충격요법이 먹히거나 개싸움이 날 수도 있는데 후자의 경우는 제 가정이 아니니 저는 신경 안 쓰겠습니다.
팬 선물 보낼 수 있나요?
마음만 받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집에 망고 있나요?
없습니다.
이 큐 앤 에이 연고 후회하시죠?
후회는 이전 일만 큐 앤 에이 때부터 했습니다.
섹시한 쿠로형 어느 쪽 엉덩이가 더 찰죠?
난 앉을 때 왼쪽으로 자주 기대서 앉으니까 좀 덜 눌린 오른쪽이 더 찰지겠지?
머리에 이파리 달린 쓰레기 어디에 버리나요?
자, 여러분, 오늘은 치코리타를 폐기 처분해 볼 거예요. 머가리 풀을 잡고 힘껏 뽑아보세요. 여길 이렇게 잡고 이렇게. 아, 씨발, 뭐야, 씨발, 아, 뭐야, 씨. 와, 아, 풀타입 스타터로 코로나 봐라, 이씨. 오늘 아침 뭐 먹었나요? 오늘 점심 뭐 먹었나요? 아침은 그냥 밥이랑 집반찬 먹었고 점심은 볶음밥이랑 집반찬이요.
자신과 포켓몬과의 관계는?
비정상적인 경제적 이해관계.
본인이 놓쳐본 이로치는 몇 개인가요?
구 세대에서는 실험하며 놓친 이로치 제외하고는 스토리 진행하며 만난 이로치는 여섯 마리라는데 제가 직접 확인하고 잡은 건 한 마리밖에 없거든요. 도대체 이 다섯 마리는 어디서 본 거지?
일 개월 전 커뮤니티에 욕박아도 좋다는 언급을 하셨는데 혹시 취향이 그쪽이신가요?
아, 아, 욕해줘. 굴을 껍질째 먹은 것도 아니고 어떻게 먹으면 이가 나가요. 아, 귤이 아니라 굴이라. 아, 굴이라고 하셨구나. 굴을 씻었는데도 안에 껍질로 추정되는 이물질이 안에 있었어요. 그거 모르고 씹었다가 바로 이 깨졌는데 와, 진짜 고통의 신세계.
얼공 계획?
얼공은 절대 안 할 겁니다. 얼공이라는 게 본인의 정체를 공개하는 것이잖아요. 제 사생활에는 소중한 가족들과 지인들도 포함되어 있기에 사생활을 보호하고자 얼공은 절대 안 할 것입니다. 그리고 얼공을 하기엔 온라인에 하찮은 인터넷 방구석 벌레들이 너무 많아요. 이런 벌레들이 당사자만 건드는 게 아니라 가족들부터 주변 사람들한테까지 피해를 줍니다. 익명성 하나 믿고 허위사실 유포는 기본에 거짓 뇌피셜을 사실처럼 떠들고 본인들이 허위사실 말하는 건 괜찮은데 남한테는 진실 확인과 논리적인 사고를 요구하고 내로남불 쩔어요. 애초 브이피엔 사용 목적이 인터넷에 똥을 싸지르면서 고소 회피 목적인 인간들은 대놓고 본인이 위법 행위를 하는 것을 알고 있고 계속할 것이고 이것이 문제가 되는 것도 스스로가 충분히 알고 있는데 대가 치르는 것은 무섭고 피하고 싶어서 쓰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전에 제가 고소한다고 영상에서 언급한 적이 있었죠. 제 인스타를 보셨던 분들은 제가 진행 사항을 종종 업데이트했기에 아실 거예요. 그 인간들 형사 판결에서 유죄 먹었어요. 입 털던 인간들 어찌 됐다? 전과범 됐다. 그리고 형사 판결 유죄다? 입 벌려 민사 들어간다.
법정에서 팬미팅 하려고 했는데 어느 누구도 출석하지 않았네? 심지어 한 명은 세 시 법정 출석인데 두 시 사십 분쯤에 도착했으나 세 시 삼십 분 시작인 줄 알고 참석 못한 거라 징징거리던데 등신아! 법정 입장 전에 담당자가 입장하라고 말하거든? 그리고 심지어 세 시 법정도 시간 연기돼서 세 시 십오 분 다 돼서 입장했다. 제가 법정 나오면서 대기하는 곳에 키보드 워리어들이 있나 한번 확인을 했는데 한 명도 없었습니다. 인터넷에서는 센 척 다 하면서 현실에서는 한없이 하찮은 존재들이 악플러라고 다시 확인할 수 있었죠. 근데 이 인간이 위자료 줄 때는 문자를 또 이따구로 보냈습니다. 여러분, 이게 방구석 워리어들의 현실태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벌레들로부터 제 주변 사람을 지키기 위해 절대 얼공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몇 센치?
세 달 전 건강검진에서 백칠십이 점 구. 아, 왜 또 줄었어?
그, 그래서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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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무슨 말 하시려고 저렇게 쓰신 건가요?
Oh, you touch my tra-la-la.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엠비티아이가 무엇인가요?
엠비티아이는 두 번 해봤는데 두 번 다 이엔에프제이 나왔습니다.
닉네임 무슨 뜻인가요?
정말 놀랍게도 아무 뜻 없습니다. 술 얼큰하게 취해서 필름 끊기기 바로 직전에 옆에 아르기닌 약이 보이길래 아르기닌이랑 제 성인 K랑 합쳐서 정말 아무 생각 없이 만든 거예요.
커요?
한결님보다는 커요.
오모리 브이에스 마스다 중 누가 더 쓰레기라고 생각하나요?
자, 여러분, 오늘은 오모리랑 마스다를 한번 뽑아볼 거예요. 이렇게 멱살을 잡고 당기면
여기 이렇게 정수를 잡고 당기라는 거지? 어, 여기 이렇게 잡고 뽑을.
질문할 게 생각이 안 나네요. 하나 추천해 주실래요? 제가 어릴 적 추억을 하나 이야기해드리자면 저 어린 시절 국민학교 다닐 때 아역배우로 캐스팅되어 영화에 출연도 했습니다. 영화는 촌망했습니다.
이 댓글 보시면 해응 해주세요.
해응.
여사친이 왜 있는 거죠?
없는 게 더 이상한 거 아닌가요? 사랑합니다. 추성훈 씨가 딸 이름 부르는 거 말씀하시는 건가요?
여자입니까?
소녀입니다. 외국 자료들을 좀 긁어오시는 경우가 많은데 어, 그 여, 영어도 좀 하시는지. 영어로 대화할 줄은 압니다. Hurry up, 허리 펴라, May I help you? 오월에 도와드리겠습니다. Saturday, 목요일.
배재대학교 측에 사과하실 생각은 있으신가요?
내가 왜요?
왜 사랑을 강요하시죠?
내가 언제요? 쓸모없으신 분이 도대체 굴은 왜 드신 겁니까? 굴 존나 맛있는데 겨울 한철을 굴 야무지게 먹는 맛으로 보내는데 귤이라고 안 해줘서 고마워요. 이렇게 이번 오만 큐 앤 에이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오만이 된 후기를 남기자면 유난히 이번 사만에서 오만 가는 과정은 여태까지 구독자 일만 명 증가하는 과정 중에서 제일 고단했으나 그래도 막상 오만이 되니 기분이 좋군요. 시청자 여러분 없이는 이러한 결과도 불가능했기에 더욱더 감사하다는 말씀 올리면서 시청자 여러분 모두 그 사, 사, 사랑합니다. 모두 항상 건강하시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모두 행복하세요.